자, 오늘 에이미 씨 나오셨으니까 우리 융자에 관련된 거 잠깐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laughs>
지금 Fannie Mae에서 오 퍼센트 down payment로 multi unit 구매할 수 있는 융자 프로그램 나왔죠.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전까지는 멀티 유닛 살려고 그러면 본인이 거주해도 보통 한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또 많게는 이십 퍼센트까지 down을 하셨어야 돼요.
그렇죠.
물론 에프에이치에이 프로그램 쓰시게 되면은 멀티 유닛 구매는 할 수 있었거든요.
네.
삼 점 오 퍼센트 down 본인 거주용이면. 근데 문제는 self-sufficient한 테스트를 거쳐야지만 그 유닛을 구매할 수 있게 해줬어요. 그게 무슨 뜻이냐면 월 payment하고 렌트가 어느 정도 맞아 떨어져야지 삼 점 오 퍼센트 down했을 때 구매할 수 있게 해줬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엘에이 지역이라든지 오렌지 카운티 지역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냐면 down payment 조금 하고 융자 많이 얻어가지고 multi unit 살려고 그러면 당연히 매달 cash flow가 안 나오거든요. negative거든. 그래서 본인 돈을 집어넣어야지 살 수 있는 건데, 그러면은 엘에이 지역하고 오렌지 카운티 지역은 이 에프에이치에이로 아무리 융자가 나온다고 해도 multi unit은 구매할 수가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 multi unit을 구매하려고 그러면은 뭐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down을 했어야 되니까 첫 집 구매하신 분들이 multi unit, 뭐 포 유닛 사서 한 집 들어가가지고 살면서 payment 하면서 새 집에서 렌트 걷어가지고 내 재산 증식하겠다. 이게 가능하지가 않았어요.
그렇죠.
네, 샌버나디노라든지 뭐 진짜 막 시골로 나가시면은 maybe.
Riverside.
예, 리버사이드도 요즘 솔직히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그것도 힘들고 막 멀리 나가셨어요.
뭐. 아,
한 두 시간 정도 나가셔야 돼요. 엘에이에서 뭐야 사막 한가운데 그런 거 구매하시지 않는다면은 에프에이치에이를 구매가 가능하지가 않았어요.
음,
근데 이 오 퍼센트 down payment가 올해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거의 장점이 뭐냐면 전에는 십오 퍼센트 down, 이십오 퍼센트 down 해야 되던 거를 오 퍼센트 down으로 확 내려버렸다는 거죠.
그렇죠. 네.
네, 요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 좀 해주십시오.
이게 지금 Fannie Mae에서 offer하는 새로운 프로그램은 뭐 시작은 됐는데 좋은 investment가 뭐냐면 이게 multi unit도 되고 물론 primary가 돼야 됩니다.
네.
First unit이요.
그렇죠.
In order to use 저기 income, rental income from the second unit, you have to reside in the first unit.
그렇죠. 네.
그렇게 되고 그게 구십오 퍼센트까지 finance가 되고요.
네. 지금 엘에이 카운티가 융자 가능 금액이 포 유닛은 이백이십만 불까지 가능해요.
음흠. 그렇죠.
대박!
대박.
포 유닛 이백이십만 불짜리 뭐 충분히 살 수 있죠, 엘에이에.
예.
네, 그리고 단독주택은 백십오만 불로 상향이 됐고, 투 유닛은 백사십칠만, 쓰리 유닛은 백칠십칠만. 이렇기 때문에 구매 못할 그런 융자 금액도 아니라는 거죠.
예. 그게 이제 conforming loan amount고요. 그 다음에 high balance two unit은 십오 퍼센트 down pay를 하셔야 됩니다.
네. 음, high balance는 그러니까 요거 넘는 금액.
음. 그렇죠. 이- 이거 넘는 금액은 십오 퍼센트 down pay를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는 three to four unit을 하실 거면은 이십오 퍼센트를 down pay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내 집 장만 하는데 이제 옵션이 하나 생기신 거예요. 전에는 단독주택 사서 payment 본인이 다 지불하는 게 있었는가 하면 이제는 오 퍼센트 down 하셔가지고 멀티 유닛 사서 렌트비로 조금 어느 정도 충당을 하고 본인 payment 내시는 어, rental property 살 수 있는 그런 어, 융자 프로그램이 하나 탄생을 한 거죠. 한 백만 불까지밖에 융자 안 되시는 분인데 사 유닛을 구매하고 한 집을 내가 거주하겠다.
음흠. 그렇죠.
그러면은 나머지 세 유닛에서 나오는 rental income을 현재 income으로 잡아줘서 융자 가능 금액을 더 높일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럼요.
네.
그럼요.
그래서 어, 이 프로그램 사용하시게 되면은 현재 받으신 pre-qualification 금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 있는데 얼마까지 쳐주는지 모르겠어요. 팔십 퍼센트까지 쳐주나요? 그 rental income 들어오는 거에? 그 다 쳐주진 않아요.
어, 칠십오 퍼센트요.
칠십오 퍼센트.
예, 항상 칠십오 퍼센트 occupancy.
예. 그렇죠. 그 융자라는 게 rental income 예를 들어서 한 집에 뭐 예를 들어서 뭐 한 삼천 불 들어온다. 그러면 그거에 칠십오 퍼센트만 실제로 본인의 income을 어, 더해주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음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실제로 렌트가 삼천 불 들어오더라도 내 income의 상승은 이천이백오십 불로 잡아서 융자를 계산해 준다는 거예요. 그 융자 가능 금액이 뭐 한 달에 이천이백 불만 벌써 올라간다 해도 융자 가능 금액이 삼십만 불까지도 올라가겠네.
네.
Two unit을 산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한 집 살고 한 집 렌트 주겠다. 그러면은 백만 불까지 융자 나오신 분이 그냥 예를 든 거예요. 한 백삼십만 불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고 쓰리 유닛 산다 그러면은 백육십만 불까지 할 수 있고 포 유닛 산다 그러면은 막 백구십만 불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다.
그렇죠.
물론 이제 월 렌트가 얼마큼 나오냐에 따라서 이게 예.
그렇죠. 아, 따라서 틀리겠지만
그래서 좀 더 큰 유닛을 본인 down payment 조금만 하고도 내가 한 집 거주하면서 어, 소유할 수 있고 또 집 가격의 상승을 또 같이 누릴 수 있는, 뭐 high income이신 분들 그거 아시겠지만 융자 금액이 많을수록 또 deduction을 또 많이 받으세요. 그래가지고 본인 income에서 혜택 받을 수 있는 금액도 좀 높아지니까 어, 한번 이런 것도 공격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어, 좋은 융자 프로그램 중에 하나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down payment가 monthly payment 여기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즘 이자율 조금 세긴 해요. 근데 이제 내려올 걸로 예상하죠. 오월 정도면은 이자가 이제 내려오기 시작할 거로 예상들 하고 있어요. 십오 퍼센트 down하고 오 퍼센트 차이는 한 달에 사백사십육 불, 이십오 퍼센트와 오 퍼센트 down payment 차이는 구백오십육 불.
거의 천불 차이네요.
네, 한 달 한 천 불 정도, 이십 퍼센트 down으로 천 불 정도 차이 나는 건데, 솔직히 이십 퍼센트 down이면은 가능한 융자와 안 가능한 융자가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돈이 없어서 못 사거든. 이십 퍼센트만 벌써 더 넣으라고 하면.
그렇죠.
그렇죠?
네,
칠십만 불짜리만 사더라도 벌써 십사만 불을 더 넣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 십사만 불 없어가지고 유닛 자체를 포기하게 되니까 down payment 조금만 하시고도 큰 부동산을 소유할 수 있는 가능한 융자 프로그램 어, 올해부터 실시하고 있습니다.
못 샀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제가 요거 한번 또 풀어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 알고 계시면은 솔직히 모르고 못 쓰는 거하고 알면서 안 쓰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으니까 아시고 좀 더 본인의 부동산 날리지를 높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에이미 씨는 융자 processing 하시고 어, loan officer 하시니까 만약에 융, 이 융자 프로그램 또 일반 융자 프로그램 관심 있으시면은 에이미 씨가 충분히 융자에 관련된 거 설명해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문의는 이일삼 이오칠 일구사일 카카오톡 Kimrealestate로 연락 주시게 되면 이 프로그램과 또 일반 융자에 대한 것들 아주 저렴한 이자에 여러분한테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